착지! 아! 저를 믿습니까?
아직 못 믿습니다.
아, 안 돼요, 안 돼요. 믿으셔야 돼요.
믿습니까?
믿습니다. 착지! 와! 좋습니다. 착지! 와! 그렇죠. 마샬아츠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좀 많이 생소하게 듣습니다. 그냥 마샬아츠라고 하면은 무술로 들어가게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앞에 익스트림이라는 단어를 조금 붙여주시는 게 좋고, 그것보다 조금 더 좋은 단어는 트리킹이라는 단어를 쓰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투용 무술은 아니고요. 이제 우리들이 가장 쉽게 접근하는 방법은 퍼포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운동보다 조금 역동적이고 성취감이 조금 더 높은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필요한 능력이.
저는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좀 자신감을 갖는다면은 트레이닝을 통해서 유연성과 근력을 만들어낸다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낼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됩니다. 본인에게 자신감을 가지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무서운 부분은 저한테 맡겨주시면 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뭐 유연성이라든가 그런 게 있다면
세 가지 요소를 뽑자고 하면은 첫 번째, 자신감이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근력. 근력이 중요합니다. 근력. 그리고 세 번째, 멋있는 동작을 예쁘게 쓰기 위해서는 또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가 조합된다면은 가장 이상적인 트리킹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듣기만 들었을 때 제가 참 잘할 것 같은데.
유연성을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가볍게 가장 기본적인 자세를 먼저 취해볼게요. 얼마나 그냥 가볍거든요, 이 정도는. 해보도록.
조금 삐걱삐걱 되시는데, 그래도 본인이 최대한 벌릴 수 있으실 만큼만 벌려주시고요.
기름칠 덜 하신다고.
입니다. 유연성이 없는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예 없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동작이 잘 되면은 나는 트릭킹 하기에 갖춰져 있다. 나는 이제 신체 구조가 그래도 조금은 갖춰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동작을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손을 짚고 앞으로 굴러나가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기초가 되는.
오,
계속 삐걱삐걱 되시는. <laughs>
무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예, 한번 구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기본적인 원리는 충분히 잘 이해하고 있으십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잠깐만 한번 찍고 넘어갈게요. 다른 거 다 잘하셨는데 두 가지 아쉬운 점은 일단 이 접해 있는 다리를 최대한 앞으로 뻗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최대한 이렇게.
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까 비슷한데요? <laughs> 아, 그렇죠. 아. 이게 뒷구르기라는 동작입니다. 귀 옆에 손을 두시고 삐걱삐걱 또
다리
다리를 뒤로 밀어주셔야 돼요.
뒤로 어려워.
뒤로.
<laughs>
뒤로. 그렇죠. 근데 조금 아쉬운 거, 무릎이 닿지 않게.
아.
그리고 다리를 밀고. 아, 역시 운동신경이.
오.
아, 역시. 자, 이게 앞공중돌기와 뒤공중돌기의 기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내 자세가 부드럽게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앞공중돌기와 뒤공중돌기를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점수를 10점 만점에서 평가를 한다면 몇 점 정도?
예, 솔직하게 해주십시오. 솔직하게.
먼저 이분은 거의 만점에 가깝게 저는 드릴 수 있습니다. 기초 동작을 봤을 때는. 그리고 이분은 조금 모자란 한 6.5점.
어, 어.
유연성에서 조금 아쉬웠었어요. 유연성에서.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나는.
<laughs> 네.
오늘 저희가 바로 배울 수 있나요?
뒤공중돌기를 한번 배워 보시겠어요? 앞공중돌기보다 쉬워요.
아니, 그냥 여부만 물어본 건데. <laughs>
네, 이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이걸 저희가 할 수 있다고? <laughs> 아니, 아까 저 뒷구르기 하는 거 보셨나요?
충분하십니다. 아, 가능해요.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근데 앞으로 하는 게 더 쉽지 않나요?
발을 앞으로 한번 들어보시고요. 뒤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어느 게 더 쉬우세요?
앞, 앞.
앞으로 올라오는 게 더 쉽죠.
예.
근데 뒤공중 돌기 자체가 다리가 앞에서 뒤로 넘어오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은 앞으로 도는 게 더 쉽다고 생각하지만은 올라오는 다리가 훨씬 앞에서 뒤로 넘어오는 게 쉽기 때문에 뒤공중 돌기가 오히려 더 쉽습니다. 네. 하나, 그리고 둘 하면은 손바닥이 바닥을 짚고, 셋 하면은 손등이 바닥을 쳐줍니다. 그 상태에서 이 하체를 들어 올릴 건데 이 무릎이 이마를 넘겨준다라는 느낌으로 이 상태에서 복근에 힘을 주시고 그대로 내가 뒤로 눕는다라는 느낌으로 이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당겨주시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띄워주는 동작을 아까와 동일하게 하나, 둘, 셋 하시고 하체를 힘껏 당기시고 이까지 <laughs> 리셋 됐죠, 리셋.
올라오니까 아무 생각
저를 믿습니까? <laughs>
아직 못 믿습니다.
아, 안 돼요, 안 돼요. 믿으셔야 돼요. 셋 만세 되고 나서 착지. 그렇죠. 아, 좋습니다.
믿습니까? 조금 믿습니다.
착지. 오! 아, 좋습니다. 아,
역시 믿음.
셋, 착지. 그렇죠. 둘, 셋, 착지. 그렇죠. 아, 셋. 아, 조금, 조금 아쉬운데. 화이팅! 착지. 와!
마지막 이겼을 때 승리의 세레머니로 좀 쓸 수 있게 혹시 뭐 더 추가적으로 가르쳐 주실 게 있나요?
약간 기사? 옛날 성기사 같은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발을 내려놓고
좀 생소한 움직임들이잖아요, 이 모든 게 다. 그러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시합에서도 내 몸을 내 마음대로 써야 실력이 다 나오는데, 이런 운동이 이제 그런 우리 몸의 협응심을 도와준다 해야 되나?
우리나라에 보면은 방황하는 청소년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 친구들이 보면은 실질적으로 어디에서나 환대받지 못하는 친구들입니다. 서로 친해지고 또한 공연을 하게 됐을 때 자기들은 성취감도 있고 또한 다른 사람들한테 자기도 내세우기 보일 수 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방황하지 않고 같이 즐겁게 운동할 수 있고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옆으로, 옆, 예.